반갑습니다. 국회의원 김태년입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입니다. 풍성한 한가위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 연휴는 공휴일까지 지정되어 있어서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시간적으로 비교적 넉넉하게 여유를 즐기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반가운 가족을 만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또 그동안 미뤄뒀던 여행을 가는 분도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모쪼록 이번 연휴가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여유와 재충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명절에도 우리 시민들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전국 각지에서 또 각 분야에서 힘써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이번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면 국회는 국정감사가 시작이 됩니다. 현안이 정말 많습니다. 꼼꼼하게 준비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 힘이 되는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